제가 노트를 3권 가지고 왔는데요. 이 노트가 꼭 3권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노트는 비싼 거 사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 이제 평생 간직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18,000원, 네, 14,000원, 네, 조금 작은 게. 여기 기도 노트예요. 기도 노트. 기도 노트는 크게 이제 그 세 가지 파트로 이루어져 있어요. 앞부분은 내가 구하는 기도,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이루고 싶은 거, 하나님한테 쪼르는 그런 기도가 이제 주로 앞부분이고요. 맨 뒷부분은 중보기도, 저한테 중보기도를 부탁한 분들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고, 가운데 부분은 어떤 기도냐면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는 그런 기도를 썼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는지 아십니까? 잘 적고 필기를 잘하고, 지금도 보면 이렇게 적는 분들이 있고 그냥 듣는 분들이 있는데, 사람은요 이렇게 듣잖아요. 그러면 이제 은혜를 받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90% 이상은 다 까먹습니다. 우리도 얼마나 하나님한테 실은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살면서 저도 은혜 진짜 많이 받았는데 우리는 다 까먹고 못 받은 것만 가지고 매일 불평을 하잖아요. 근데 노트를 적어보니까요, 너무 좋아요.